여기는 이사팀 올리기가 좋고 저기는 이사팀 하는 게 까다롭고 근데 들어가서 살면은 뭐 불편한 거는 저기가 훨씬 나을 것 같고 조용한, 예, 예, 조용했어.
그렇지. 예. 공간도 좀 크네요, 그쪽이. 요거하고는 약간 평수가 차이 나는.
아닌가 본데.
응?
아닌가 본데.
아닌데? 아닌데? <laughs> 아, 저기 오네.
아니네.
아이고.
아, 천천히 오세요. 천천히 오세요. 더워요. 응. <laughs> 아니, 천천히 오세요.
아까,
아니, 좀 늦으실 거면 그냥 내일 와도 되니까.
다 와가니까 또.
아, 네. 천천히 오세요.
문 열렸네? 이거 다른, 어느 복덕방에서 오셨어요? 명의.
어.
오.
아, 다른 데 찍었어요?
다른 부동산에서도 뭐 오셨나? 아이고, 오늘 복 터진 날이네. 보세요. <laughs> 들어가서 보세요.
신발 신고 들어가.
신발 벗어야 되는데 내가 깨끗하게 청소해놨는데.
아, 그래요? 신발 신고 들어가요.
몇 번 쓸고 닦고 다 해놨는데.
아, 이게 있어서 나
새로 깔아가지고. 좀 피고 보세요.
조금 더
세탁기 여기다 놓으셔야 되고, 우리가 여기서 네 식구 살았어요. 우리 시어머니하고 우리 딸 하나하고.
여기 몇 평이에요?
아, 평수는 얼마 안 돼요.
그죠?
네.
작긴 작다.
네. 네 식구. 살림 너무 많이 하면 복잡해서 안 되고, 살림 좀 단촐해야 돼. 웬만한 건 또 저기다가 이렇게 가벼운 거는 여기다 밖에다 넣어놓으면 돼요.
여기는 여기도 더 넓다. 우리가 그때 이집 사기 전에 봤거든. 여기는 여기보다 커.
조금만 안 놓고 가벼운 것만
거의 시원하고 완전히
아니야. 야, 안 먹어. 너무 비싸다고.
지금 그닥 뭐 창문 쪽이랑 보니까 이게 칠해놔서 그렇긴 한데.
그냥 가셔요.
예, 예.
명인에서 오셨다고?
네네네.
네.
예.
사장님, 이게 얼마짜리라고요?
2000에 50만 원.
이전에,
2050요?
네.
이거 만약에 이 에어컨이
아, 에어컨 살다 이사 간 사람이
어,
또 떼가지고 갔어요?
벽 띄어갖고 갔지. 자기가 놨으니까. 그래서 구멍을 뚫어 놓고 산다고 이래 놓으라고 그랬지.
음,
편리한 대로 살아야 되니까.
음.
여기에도 구멍이 있어. 밖에 여기서 그냥 밖에 줄은 놔두고 여기서 딱 손 잘라갖고 갔더라고. 그리고 밖에가 시래기 놓는 자리를 해놨더라고 자기네가.
아, 그래? 아, 그러면 여기는 그냥 구멍만 내면 되겠네.
구멍 벽지
구멍이 여기 이건가 보네, 여기.
그런 거 같고, 응?
아니 이건 아니고 저 위에던데.
어디다?
밖에 가서 보면 알아요.
구멍을 뚫어서. 아, 알아서 뚫겠죠, 뭐, 그죠?
밖에 가서 보면.
네.
밖에 가서 보면 알아. 그 사람들이 밖에 줄은 놔둬버리고 안에서 딱 잘라갖고 갔더라고.
그 사람들이 더 잘 알겠네.
이사 간 사람들이.
네,
아니, 달려온 사람이 더 잘 알지. 밖에 가서 보면.
더 잘 알겠죠.
예.
여기가 세탁기 놓을 자리 있지? 여기가?
아, 여기 밖에다, 여기 밖에다 세탁기 놓으시고.
응?
방이 세 개네요.
방이 세 개예요, 그래도. <laughs> 이 방은.
네, 그래도 방이 세 개.
방이 냉석이 세 개야.
아, 그러니까요.
방은. 거실이 좀 좁아서 그러지, 방은 세 개.
음.
뭐 큰 방 거실 쓰면 되겠네, 그냥.
큰 방, 예, 큰 방 커요. 이게 우리 장롱이 9자에 10자짜리 놨었어요.
응. 음.
9자, 10자. 살림이 너무 많으면 복잡하고, 그냥 살림이 요만큼
아, <laughs> 살림 별로 안 많네. 세탁기는 이쪽에다 놓으면 되겠네.
예, 세탁 거기다 놓으시면 돼. 10kg짜리 놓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10kg 놨으니까. 명인에서 그럼 열쇠를
응? 열쇠를 여기 그 공장에서 가지고 가셨나?
그랬는 거예요.
공장에다 뒀어요?
아니, 여 집에서 다 그러는데. 요즘 일해요, 안 해요, 이 집에?
그러면 거기, 응?
일해요.
아, 지금 점심 먹고 있나 봐요.
문 닫았다.
아, 점심시간에 밥 먹으러 갔나 보다.
문, 어, 음,
그럼 여기서 갖고 갔나 보다.
세탁기는 따로 놓으니까 뭐 화장실 절거지랑 같아요.
화장실도 충분해요, 여기.
아, 그러니까 괜찮네.
근데 여기는 그냥 뭐 세수하고 샤워하고.
응.
그러니까.
예.
몇 식구인데요?
두 사람.
아, 보기는 살기는 시큰 살림만 안 많으면.
예. 아, 두 사람이고 저희가 저 동대문 여기여서 그냥 걸어 다니려고 온
음,
예,
집이라
음.
예.
뭐 그렇게 예, 옷 장사예요.
무슨 장사하셔요?
예.
아, 그럼 딱이네. 여기 뭐 동대문 다 시장이잖아요.
예, 그래서 그냥 여기 저 집도 요 근처예요.
뭐 종합시장, 평화시장.
근데 이제 옮기려고 하는 거죠.
예. 이거 비싼 거 아니에요. 내가 싸게 내놨어요. 빨리 나가게 하려고. 2000에 50만 원.
네.
다른 사람 같으면 60만 원 받을 건데.
음.
빨리 나가게 하려고. 내가 그 사람들이 이사 간다 그냥 덜렁 빼줬거든. 먼 데로 대구로 이사 간다 하는데. 그 빼주고 나니까 한 두 달 더 살다 가세요 할 걸 그랬더니 공백이 생겨버린 내가. <laughs> 지금.
사장님, 제가요, 생각을 좀 해보고요.
예.
사장님하고 연락할게요.
그러세요.
네네.
예, 예.
네, 집은 좀 제가 마음에 들어요.
예, 예.
네네.
아, 여기 살기 좋아요. 동이 얼마나
네.
예.
따뜻하고 다 훤하고 앞뒤로 다 터져가지고.
네, 네, 괜찮네요. 네. 네, 네. 잘 봤습니다.
예. 조심히 가세요.
예.
네.
먼저 갈게요.
예, 예.
열쇠는 여기다 놔둘 거죠? 공장에?
아, 공장이야. 거기 항상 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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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
일하는 데가.
예, 예, 예.
수고하세요. 집은 저집보다 이 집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, 저는.
그래?
네.
<laughs>
그냥 공간을 활용하기가 되게 좋네요.
음.
저기는 좀 조용해서 좋고. 어차피 주차는 못 하는 거지. 주차하기도 좀 편하고.